예, 행복한 농사꾼입니다. 오늘 저희 상황버섯 원목을 심고 있습니다. 겨울 동안 배양이 완료된 거를 이렇게 갈리기로 고를 타고 이렇게 심고 있습니다. 예, 나중에 버섯이 커지는 공간을 생각해 가지고, 아, 나무와 나무 사이는 한 이십 센티미터, 아, 사십 센티미터 정도 되죠. 사십 센티미터. 그리고 그 사이사이 또 한 개씩 이렇게 넣어 가지고, 어, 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상황버섯 심을 때 가장, 어, 신경을 써야 되는 부분이 이렇게 표시해 놨죠. 이 부분들이 이 종균을 접종한 윗부분입니다. 윗부분이 위로 올라가도록 이렇게 심습니다. 저희들은 지면 재배를 이렇게 땅에 원목을 심어서 하다 보니까, 예, 배양이 먼저 되고 활력이 있는 데서 버섯 발생을 시키기 위해서 이렇게 종균을 접종한 윗부분이 항상 위로 올라오도록, 어, 이렇게 심고 있습니다. 갈리기로 타고 이렇게 두 원목 두 골 두 줄씩 이렇게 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쪽에 이렇게 두 줄씩 다섯 개, 열 개씩, 또 이쪽 편에 열 개씩 이렇게 심습니다. 그래서 중간에 이제 골을 타고는 이렇게 옆에 걸어 놨죠. 분소수로, 어, 관수를 해주면 됩니다. 그러니까 상황버섯은 뭐 이 토양에 영양분을 먹고 자라는 게 아니고 이 원목에 영양분을 먹고 자라기 때문에, 아, 아, 물만, 아, 지하수 깨끗한 것만 관수를 해주면은 버섯 키우는데 큰 문제가 없습니다. 이렇게 오늘 심고 난 다음에 그 뒤에 이제, 에, 원목이 이렇게 흙을 평탄 작업을 해줍니다. 평탄 작업을 해주고는, 어, 추후에 관리하는 것도 여러분께 영상으로 올려서, 어, 처음 버섯 발생하는 그런 이쁜 모습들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저희 농장 상황버섯, 어, 식재하는 거를 한번 소개해 드렸습니다. 우리 요거 시골 자부종들 다 따라와 가지고 일은 안 도와주고, 예, 요 시루하고 설기 어리다 보니까 얼마나 에너지가 넘치는도 우리 노루 명지는 점잖하게 있죠. 우리 송이, 그리고 송이 어미, 팽이, 예, 버섯 농장이다 보니까 우리 개들 이름도 다 버섯입니다. 예, 행복한 농사꾼. 오늘 저희들 상황버섯 식재하는 거 잠시 소개해 드렸습니다. 오늘 바람이 엄청 부네요. 예, 행복한 시간 되십시오.